정말 하나님께 빌고 싶습니다. 우리의 팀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 서포터분들께 또는 우리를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건, 많은 분들께서 경기장을 찾아주셔서 우리 선수들에게 힘을 꼭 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경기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머리가 너무 길었네. 안녕하세요. 다양한 삶을 추구하는 버라이엄입니다. 어, 다들 어, 오늘 밤잠을 설치실 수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재 시간은 십일월 이십구일 저녁 한 열 시경이 되었고요. 사실 내일 이제 십일월 삼십일 오후 두 시부터 K리그 원의 모든 팀들이 동시에 경기가 예, 시작이 됩니다. 사실 수원에프씨가 현재 K리그 십이로서는 강등권에 이제 위치하고 있으면서 강등 플옵을 또 준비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도 한데, 어, 모르겠습니다. 이게 참 이렇게 끝까지 가봐야 알 수 있는 어느 팀 하나 결정이 되지 않는 이런 이 판국에서 섣불리 예측하기는 힘들지만, 당연히 나의 팀이 잔류를 하고 삼십팔 라운드에서 경기를 끝냈으면 하는 바람이 굉장히 큽니다. 아, 참 어제 그 뭐지 우연히 다큐멘터리를 이렇게 보다가 넷플릭스에 그 죽어도 썬더랜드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 그 첫 장면이 이제 이 이제 영국은 뭐 가톨릭이 또 많다 보니 이렇게 어, 신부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하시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의 지역, 나의 팀인 이런 썬더랜드를 위해 기도를 한다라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와, 이런 축구라는 스포츠가 굉장히 우리의 삶 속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여러 뭐 가까운 또 지인 중에는 포트리스 수원에프씨의 서포터 자랑스러운 이제 회장님인 우리 또 회장님께서도 내일은 뭐 백팔 배를 하고 가겠다, 뭐 이런 종교의 힘을 빌려서라도 어, 신께 빌 수만 있다면 저도 기도를 하고 꼭 내일 경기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에프씨가 잔류를 해서 정규리그 삼십팔 라운드에 끝이 났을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주에 K리그 투에 플레이오프로, 준 플레이오프에서 온 팀과 또 K리그 내 이에서 이제 경쟁을 한 팀이 우리가 맞붙게 되는데 그 두 경기를 추가로 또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께 빌고 싶습니다. 우리의 팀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멘.